네, 오늘장 이슈됐던 종목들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오늘 엘지전자가 하락을 했습니다. 네, 엘지전자에 대해서 전문가님 의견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.
네, 일단 뭐 엘지전자 같은 경우에 사실 이제 주가가 많이 올랐었던 이유부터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. 크게 두 가지가 있었을 것 같아요. 첫 번째, 일단 코로나십구가 터지고 나서 급격하게 밀렸던 지수 그 이후에 수요가 회복하면서 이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퍼져나간 상황. 그리고 올해 상반기에 굉장히 많은 이슈들이 한 번에 좀 몰렸습니다. 지난해 사 분기부터 지금 엘지전자 같은 경우에는 실적, 여기에 성장성이라고 하는 재료가 하나 붙었죠. 애플의 애플카를 엘지그룹이 맡아서 이제 진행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가 돌면서 엘지전자가 저는 이렇게 강하게 상승한 것은 주식을 하면서 처음 본 것 같아요. 그만큼 정말 유례 없었던 변동성이 좀 나타난 상황. 제가 말씀드렸죠. 뭐 때문에 움직였다고요? 첫 번째, 실적이 좋아질 거라는 기대감. 그리고 추가적인 성장 모멘텀, 애플카에 대한 성장 모멘텀. 자, 이걸 말씀드렸잖아요. 그런데 지금 엘지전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왜 밀렸느냐? 오늘 엘지전자가 무슨 뉴스가 나왔냐면 실적이 생각보다 저조할 수밖에 없다. 저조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. 당연히 그럼 주가는 내려갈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. 왜? 실적이 잘 나올 거라 생각이 들어서 투자 심리가 붙었고 투심이 붙다 보니까 정말 굉장히 강한 상승세를 보여줬던 게 엘지전자. 그리고 올해 일 분기에 엠씨 사업부, 모바일 사업부죠. 엘지전자의 가장 안 좋았던 사업부, 이 모바일 사업부가 그동안에 잡아먹었던 정말 손실금이 큰데 이 엠씨 사업부를 없애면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더 높아진 상황인데 하반기에 실적이 안 좋다? 그럼 당연히 주가가 밀릴 수밖에 없다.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런데 다른 종목도 아니고 엘지전자입니다. 저는 이번에 만약 실적이 좋지 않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온다? 그러면 오히려 매수의 찬스로 삼는 게 더 맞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요. 그동안에 엠씨 사업부에 어마어마한 연구비를 많이 들였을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엠씨 사업부가 없어졌습니다. 그럼 그 비용을 어디로 투자를 할 거냐? 지금 표면적으로 나온 것은 전장사업부 쪽이죠. 어, 전장사업부가 실질적으로 실적이 안 좋았다가 이제는 점차 흑자로 돌아가고 있는 상황에 과감한 투자까지 겹쳤다. 그러면 지금 당장에 어떠한 성과를 낼 수는 없지만 향후에 정말 더 좋은 실적이 나온다면 엘지전자는 주가에 충분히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, 두 번째는요. 엘지전자가 지금 로봇 산업에 계속해서 관심을 두고 있는 뉘앙스들이 나오고 있어요. 뭐 로보티즈, 로봇사 이러한 기업들의 지분을 투자하면서 향후 이제 사 차 산업의 가장 필수적인 부분, 뭐 에이아이, 인공지능, 로봇 어, 이쪽에 지금 투자를 하는 바 저는 성장성도 갖춰가고 있고, 그리고 지금 당장 우리가 기대했던 실적보단 저조할 수는 있겠지만 향후 실적이 더 좋아질 만한 모멘텀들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조정은 단기적으로는 피해야 되는 게 맞아요. 그런데 역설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지금의 조정에 매수의 타점으로 저는 봐도 괜찮다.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매수를 하는 게 좋냐면 내가 백만 원을 가지고 엘지전자를 투자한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. 그러면 백만 원을 어, 저 전문가가 저 티비에 나온 사람이 좋대. 그럼 난 내일 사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요. 제가 말했잖아요. 좋은 점도 있지만 안 좋은 점도 있는 지금 그러한 상황이기에 아 그래? 그러면 나는 내일 조금, 내일 모레도 조금, 그 다음 주에도 조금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하시면서 모아가시는 전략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엘지전자에 대한 이 전문가님의 의견 들어봤습니다. 네, 엘지전자 현재 분할 매수의 기회라고도 보시고요. 어, 현재는 조금 많이 올라, 선반영이 되어서 많이 떨어졌다라고도 보시는 부분인데 거시적으로 한번 관점 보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없으신 분들은 조금씩 분할 매수 해보는 방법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